계속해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또한 아브라함이 갔던 구원의 길을 가야 합니다. 아브라함처럼 믿고 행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처럼 온전히 순종해야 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구원받기까지 10년이 걸렸습니다. 이것을 진리로 보면은, 진리의 관점에서 보면 아브라함의 구원은 대단히 신속하게 이루어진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구원받기까지 10년이 걸린 것은 진리로 볼 때 대단히 신속하게 이루어졌다. 왜냐하면 구원은 평생 동안 이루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절. 갓난 아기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한다. 무엇이? 말씀이 그런다는 뜻이죠. 네. 믿음으로 단번에 구원이 아니라 구원에 이르도록 자람으로써 구원을 받는다. 이런 뜻이에요. 로마서 13장 11절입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이게 아브라함이 구원받기까지 10년이 걸렸는데 그 10년의 구원의 여정을 갔습니다. 그러면 한 8년 구원되었을 때는 뭐예요? 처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보다 구원이 가까워진 거죠. 응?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의 믿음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신앙의 연륜, 경륜이 쌓일수록 말씀을 깨닫고 구원의 여정을 갈수록 십자가의 여정을 완주할수록 구원이 가까워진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구원의 진리는 어느 시대나 동일하다고 했습니다. 구원의 여정은 시대에 관계없이 동일합니다. 아브라함 시대에도 구원의 여정은 복음 시대인 오늘날의 구원의 여정하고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진리는 율법 시대 이전이나 율법 시대나 복음 시대나 다 동일한 거예요. 이게 구원의 진리가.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은 아브라함 시대나 오늘이나 동일하다. 예수 믿고 바로 즉시 구원, 예수 믿음으로 뭐 영접함으로 구원, 이런 거는 헛소리 하는 거죠. 진리가 아니고 거짓입니다. 자, 그래서 구원받기가 불리한 정도가 어떻게 되느냐. 구원받기가 불리한 정도. 구원받기가 불리한 정도는 이것을 수학의 기호로 표시하면은 어느 시대가 가장 불리했을까요? 구원받기가 어느 시대가 가장 수월할까요? 이게 동일한데, 근데 말씀으로 보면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될까요? 예. 율법 시대 여기가 이전이 되겠죠. 그러니까 구원받기가 불리한 정도가 이렇게 되는 거죠. 율법 시대 이전이 가장 불리하죠. 율법 시대보다, 또 복음 시대보다. 왜 그러느냐? 이때의 계시는 초기 계시예요. 초기 계시. 율법 시대는 계시가 진행 중이고 복음 시대는 계시가 완성됐죠. 그러니까 완성된 계시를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오늘날이 사실은 구원받기가 제일 쉬운 거죠. 사실은. 응? 아니, 여긴 계시가 진행 중이고 완성인데 여긴 뭐예요? 계시가 거의 없어요. 개별 계시야, 개별 계시. 그러니까 계시를 아브라함처럼 받아야 영생의 길을 갈 수 있죠. 근데 그렇지 못한 사람은 뭐예요? 그 영생의 길을 갈 수 있는 그 이정표도 없고 안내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불리한 거죠. 계시가, 구원받기가 불리한 정도는 사실은 율법 시대 이전이 제일 불리한 거죠. 음? 그래서 이때는 계시가 어때요? 계시가 희미하죠. 응? 계시가 매우 희미해요.
실체를 잘 모름. 계시가 왔는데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실체를 잘 몰라요. 또 성경이 없잖아요. 어? 이거 불리하죠. 근데 율법 시대는 어떻게 되죠? 여긴 그림자 계시예요. 그림자 계시. 그래도 계시가 있어. 왜? 율법 있잖아요. 실체가 심해요. 구약이 있죠. 율법이 있고. 실체가 심해요. 근데 이 복음 시대는 뭐 계시가 완성됐으면 그림자의 실체가 보이는 거죠. 그림자의 실체. 어린 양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 실체란 말이에요. 이게 그림자의 실체면서 초기 계시, 율법 시대 이전의 초기 계시. 이게 초기 계시의 실체죠. 그래서 실체가 선명한 거죠. 구약도 있고 신약도 있어요. 그러니까 구원받기가 더 쉬운 거죠, 사실은. 안내를 받고 있으니까. 어? 이 구원의 진리는 똑같은데 이 복음 시대가 그래도 제일 낫다 이거지. 오늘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더 구원받기가 더 수월하다 이거죠. 근데 실상은 뭐예요? 구원받는 사람이 더 많이 나오냐? 그것도 아니야 또. 그것도 아니야. 응? 그만큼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시가 이렇게 넘쳐나도 하나님을 사모하지 않아. 주님을 사랑하지 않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 순종하려고 하지 않아. 아브라함을 가만히 보세요. 넌 떠나라 그랬어요. 떠나. 고향을 떠나라. 떠났어요. 오늘 사람들이 하나님이 아니야 그러신다면 떠날까요? 안 떠납니다. 못 떠나요. 어? 절대로 말씀에 순종 못해요. 그게 다른 거예요. 어? 지금 드러난 계시를 제가 다 전했잖아요. 다 전해. 버려라. 미워하라. 사랑하지 말라. 주님보다 더 귀하게 여기지 말라. 다 전했어도 안 되잖아요. 근데 그것을 아브라함은 다 그대로 실천해요. 대단한 거죠. 어? 그냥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을 해요. 자, 아브라함은 율법 시대 이전의 사람이 여기에 속한 사람입니다. 어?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율법 시대에 살았던 사람이나 복음 시대에 살았던 사람보다 구원받는 것이 더 불리한 상황이었어요. 사실 더 불리했죠. 성경도 없잖아요. 구약도 없고 율법도 없고 복음서도 없고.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어느 시대의 누구보다도 신속하게 생명을 얻었어요. 신속하게. 예. 아브라함은 역시 믿음의 조상다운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은 아브라함이 구원받기까지 10년 걸렸다는 의미가 도대체 무슨 뜻이냐? 10년 걸렸다. 뭐 학자에 따라서는 25년을 주장하는 사람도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구원받기까지 10년이 걸렸다는 의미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로 가는데 10년 걸렸다는 소리예요. 하나님 품 안에 안기는데 10년 걸렸다. 천국 들어가는데 10년 걸렸다. 어? 이 구원의 길, 구원의 여정을 완주하는데 10년 걸렸다. 그런 뜻이에요. 응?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조차 하나님을 믿고 나서 구원받기까지 10년 걸렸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면은 보통 사람이 아브라함을 능가할 수 있습니까? 일반 그리스도인이 아브라함을 초월할 수 있습니까? 절대로 능가할 수 없어요. 불가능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아니, 응? 예나 지금이나 응? 자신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추월할 수 있어요? 초월할 수 있어요? 능가할 수 있어요? 이게 불가능해요. 어? 그래서 보통 사람이 구원받으려면 10년 이상 걸리는 거예요. 최소한도 10년 이상 걸리는 거예요. 어? 예수 믿은 지 10년 이후에는 구원받기가 매우 어려운 거예요. 이게 성경의 원리예요, 원리. 구원의 원리예요. 진리예요. 그런데 개신교는 뭐예요? 예수 믿으면 구원이야. 어찌됐든 간에 믿기만 하면 구원이야. 죽기 직전에 믿더라도 구원이야. 이게 말이 됩니까? 어? 엉터리 말씀, 엉터리 주장, 엉터리 궤변을 가르치는 거죠. 주장하는 거죠. 구원의 길을 가는 사람이 구원받으려면 아브라함보다 더 오래 걸린다는 의미가 포함된 거예요. 10년이라는 것이 10년이라는 의미가. 아브라함이 10년. 기본적으로 신앙생활이 10년 이상이 되어야 구원이 가능하다. 이런 의미가 들어있어요. 아브라함이 구원받기까지 25년이 걸렸다는 주장을 따르면 25년 이상이 되어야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은 10년 걸렸으니까 11년, 15년, 20년이면 구원받을 수 있겠다. 그것도 아니에요. 왜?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져야지. 아브라함처럼 순종할 수 있어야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아야지. 그게 가능하겠냐 이거예요. 복음으로 드러난 계시가 완성됐잖아. 계시로 보니까 뭐예요? 버려야 돼요. 뭘 버려요? 어? 주님보다 더 사랑한 거 다 버려야 돼. 내려놓아야 돼. 포기해야 돼. 어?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보다 자식을 더 사랑한 내게 합당치 아니하다. 나보다 재물을 더 사랑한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다. 나보다 자기 목숨을 더 사랑한 자는 합당치 아니하다. 거기 버려야 될 게 자기 목숨까지 들어가요. 아, 재물은 버리는 흉내를 낼 수 있는데, 아, 이거 처자식 가족까지 다 버려야 된다? 그 다음에 자기 목숨까지 버려야 된다? 그게 가능하겠냐, 이게. 아니, 10년 지나면 가능할까요? 20년이 지나면 가능할까요? 30년 지나면 가능할까요? 그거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 뭐예요? 다 버린 자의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기 아들 이삭을 버렸잖아요. 하나님 앞에 드렸잖아요. 다 버린 거예요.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이것은 후세에 믿는 자들은 모두가 다 아브라함의 수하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동시에 아브라함은 구원받은 자의 기준이에요. 원형이에요. 모범이고 표준이고 모형이에요. 자, 그러면 누가 아브라함을 능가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누가 아브라함의 믿음을 초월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을 수 없어요. 누가 아브라함보다 더 빨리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구원 사건은 아무리 예수를 잘 믿어도, 아브라함의 구원, 아무리 예수를 잘 믿어도 10년이는 구원받기가 거의 불가능하다. 이런 뜻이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제가 불가능이라는 말을 안 쓰고 앞에 거의라는 말을 썼어요. 거의 불가능하다. 거의 불가능하다. 그러면은 신앙생활이 10년도 안 된 사람 있잖아요. 신앙생활을 한 지 10년도 안 된 사람이 구원받았다고 믿는 것은 뭐예요?
착각하는 거죠. 착각하는 거예요. 육의 말씀에 세뇌 대해서 그런 거예요. 육의 말씀. 사람이 마음으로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냐. 이 말씀의 세뇌 대해서 그런 거예요. 문자적인 말씀의 세뇌 대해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천국 백성입니다. 이게 뭐예요? 세뇌된 거예요. 세뇌. 네? 다시 말하면 뭐예요? 거짓 말씀에 속고 있는 거예요. 거짓 말씀에. 네? 거짓 말씀에 속고 있는 거예요. 아니, 성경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뭘 보여주는 거예요? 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10년 걸렸다는 것은 10년 이내는 구원받기가 거의 불가능하다, 그 소리가 들어있는 거예요. 어? 10년 이내, 아니 20년 이내, 20년 이내, 30년 이내, 어? 임종 직전이라, 임종 직전이라도, 예? 구원을 받을 수 있다면 구원받은 거예요. 인생 대박이 터진 거예요. 인생 대박이. 구원은 평생 동안 이루어가는 것인데, 예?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보다 더 빨리 구원받았다는 건 뭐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어? 말이 안 되는 것이다. 성경을 모르니까, 진리를 모르니까, 아브라함을 모르니까 헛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착각에 빠지는 거예요. 자, 이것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신앙생활이 10년도 안 된 사람이 구원의 확신을 갖고 있다. 이것이 뭘 의미하느냐? 신앙생활이 10년도 안 된 사람이 구원의 확신을 갖고 있다. 이건 뭐예요? 자기 믿음이 아브라함의 믿음보다 더 낫다는 의미예요. 그렇죠? 아브라함은 10년 만에 구원받았어. 응? 네. 아브라함은 믿음이 좀 부족해서, 응? 초창기에 하나님 계시받고 바로 구원받았었는데 그 믿음이 부족해서 10년 만에 구원받았어요. 근데 10년도 안 된 사람이 뭐예요? 구원의 확신을 갖고 있다는 건 뭐예요? 자기 믿음이 아브라함보다 더 낫다, 이런 뜻이에요.
어? 다시 말하면 뭐예요? 자신의 신앙 경륜이 아브라함보다 더 깊다. 어? 어. 믿음, 이 믿음, 신앙 경륜, 어? 경륜. 또 뭐예요? 순종. 순종 있잖아, 순종. 자신은 아브라함보다 순종을 더 잘한다. 이런 의미가 들어있어요. 이것이 뭐예요? 이거. 이것이 10년이 안 된 사람 뭐예요? 이것이 아브라함보다 더 낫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이 됩니까? 그러면 말이 되면 안 되죠. 안 돼요. 그래서 개신교의 그 주장, 개신교의 구원에 대한 가르침, 개신교의 구원론, 거기에 잡혀 있는 것은 뭐예요? 우물 안에 개구리가 되는 거예요. 그냥 죽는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죽어, 죽어. 응? 개신교가 진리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을 가르치고 있어요. 응? 천국 갈 수 있는 사람들을 못 가게 막고 있는 거지. 누가 아브라함의 순종을 흉내낼 수 있습니까? 아브라함보다 더 순종을 잘한다고 자부할 수 있어요. 어? 어. 그러니까 자신의 믿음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능가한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니, 아브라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 후손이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믿음을 능가할 수 있어요? 안 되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근데 그것을 자부한다. 확신한다. 어? 그 거짓 말씀을 믿고 있는 거예요. 궤변을 믿고 있는 거예요. 엉터리 구원론에 세뇌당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벗어나는 것만이 사는 길이에요. 어? 여기서 벗어나서 진정으로 십자가의 길을 가는 자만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기도하겠습니다.